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우리 계속해서 에스겔서 함께 보겠습니다. 에스겔서 팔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에스겔서 팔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고난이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에스겔서 팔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제가 가진 구약성경 천백오십구 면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팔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여섯째 해 여섯째 달 닷새에 나는 집에 앉았고 유다의 장로들은 내 앞에 앉아 있는데 주 여호와의 권능이 거기에서 내게 내리기로 내가 보니 불같은 형상이 있더라. 그 허리 아래의 모양은 불 같고 허리 위에는 광채가 나서 단쇠 같은데 그가 손 같은 것을 펴서 내 머리털 한 줌을 한, 한 모숨을 잡으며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천지 사이로 올리시고 하나님의 환상 가운데에 나를 이끌어 예루살렘으로 가서 안뜰로 들어가는 북향한 문에 이르시니 거기에는 질투의 우상 곧 질투를 일어나게 하는 우상의 자리가 있는 곳이라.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거기에 있는데 내가 들에서 본 모습과 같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제 너는 눈을 들어 북쪽을 바라보라 하시기로 내가 눈을 들어 북쪽을 바라보니 제단문 어기 북쪽에 그 질투의 우상이 있더라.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에 행하는 일을 보느냐. 그들이 여기에서 크게 가증한 일을 행하여 나로 내 성소를 멀리 떠나게 하느니라. 너는 다시 다른 큰 가증한 일을 보리라 하시더라. 그가 나를 이끌고 뜰문에 이르시기로 내가 본즉 담에 구멍이 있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이 담을 헐라 하시기로 내가 그 담을 허니 한 문이 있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들어가서 그들이 거기에서 행하는 가증하고 악한 일을 보라 하시기로 내가 들어가 보니 각양곤충과 가증한 짐승과 이스라엘 족속의 모든 우상을 그 사방벽에 그렸고 이스라엘 족속의 장로 중 칠십 명이 그 앞에 섰으며 사반의 아들 야아사냐도 그 가운데 섰고 각기 손에 향로를 들었는데 향연이 구름같이 오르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의 장로들이 각각 그 우상의 방안 어두운 가운데에서 행하는 것을 네가 보았느냐. 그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지 아니하시며 여호와께서 이 땅을 버리셨다 하느니라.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다시 그들이 행하는 바 다른 큰 가증한 일을 보리라 하시더라. 아멘, 아멘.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보면요, 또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죠. 참 중요한 것이 분별하는 지혜인 것 같습니다. 분별하는 지혜. 무엇이 정말 중요한지요, 또 덜 중요한지, 내가 정말 집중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아니 내, 나에게 정말 유익한 게 무엇이고 안 좋은 것이 무엇인지, 이것만 우리가 분별할 수 있다면요, 참 괜찮은 삶을 살아갈 것 같아요. 신앙생활에 역시 있어서도 참 이것을 분별하지 못할 때 우리가 되게 어려움을 자처하게 되죠. 에스겔 선지자가 활동했던 시기에 보면 이스라엘에게는 이러한 영적인 분별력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 에스겔서 삼 장을 볼 때요, 그때 하나님이 에스겔 선지자에게 말씀을 주시고 너가 이것을 가서 전하여라. 지금 전해야 될 이 말씀의 내용들이 쭉 나오는데요. 그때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경고하시죠. 무엇이라고 경고하셨는가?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가서 전하라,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도 있고 안 들을 수도 있다는 사실이 굉장히 위험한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당연히 들어야 되는데 지금 에스겔 선지자에게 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태에 대해서 말씀하는 거예요. 이걸 네가 전해도 듣는 자도 있을 고 안 듣는 자도 있을 것이다. 근데 대부분 그 당시에는 듣지 않는 자들이 훨씬 더 많았던 것입니다. 그들에게 이 분별력이 없었던 것이지, 무슨 말씀을 정말 들어야 됐었는지를 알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서 이 에스겔 선지자가 말씀을 전해야 되는데요. 근데 말씀의 이 내용을 보면요, 우리가 쭉 계속 읽고 있는데요, 사실 에스겔 선지자가 정말 전하기 어려운 내용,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듣고 싶지 않은 내용이 계속 이어지는 것을 우리가 읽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도 그렇죠. 어제도 그랬습니다. 에스겔서 이십일 장과 이십이 장에 보면 계속해서 하나님의 진노에 대한 말씀만 나오고 있어요. 너희가 이렇게 벌을 받을 것이다. 우리가 오늘 이십이 장을 읽게 되는데 거기 소제목이 벌 받을 예루살렘이에요. 이 말씀이 언제까지 쭉 이어지는가 보면요, 저희가 한 시월쯤 가야, 시월쯤 가야 이스라엘을 향한 회복의 메시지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렇게요, 이, 이 굉장히 큰 분량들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이스라엘의 잘못을 지적하고 있다는 것이죠. 너희가 이것을 잘못했고 저것을 잘못했다. 오늘 말씀에서는요, 에스겔에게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에스겔을 지금 예루살렘으로 데려가십니다. 그리고 나서 거기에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를 보여주고 계세요. 근데 한 번도 아니고 계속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이 환상을 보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으면 하나님 나에게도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놀라운 그런 일들을 보게 해주십시오. 우린 그런 기도를 할 때가 있는데요. 근데 하나님이 지금 에스겔에게 보여주시는 것 같은 이런 환상이라면요, 아, 저는 보고 싶지 않을 것 같아요.
이것도 한두 번이지 계속해서 안 좋은 것만 자꾸 자꾸 보여주시고 계시는데요. 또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가? 사실 우리가 입에 쓸수록 뭐 몸에 좋은 것이 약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근데 써도 너무 쓴 약인 것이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일일이 하나하나 이 죄악성을 낱낱이 밝히시는 데는 이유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 아, 하나님 정말 무서운 분이시다라는 것을 동시에 그것을 느끼는 동시에 또 무엇을 느끼는가? 아, 하나님 정말 이스라엘 백성에게 관심이 많으시구나. 그 하나하나를 다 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에스겔에게 보여주시면서 너희가 이것을 가서 전하여라. 무엇을 전하라는 것입니까? 너희들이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하나 보여주시면서요. 이것도 잘못됐고 저것도 잘못되었다. 이 가증한 일이 있고 더 큰 가증한 일이 있고 더 큰 가증한 일이 있다 하면서 계속 그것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coughs> 운동을 하다가 가다 보면요, 그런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제 피티를 받아요. 퍼스널 트레이닝 해가지고 이제 자신의 자세를 교정해주는 사람을 만나게 되는데요. 근데 어떤 사람이 정말 좋은 트레이너인가? 근데 꼼꼼하게 봐주는 사람이죠. 자세를 봐주고 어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근데 돈을 지불했는데 그 사람이 어 뭐 대충 괜찮은 것 같아요 한다면 그 사람은 좋은 트레이너가 아닐 것입니다. 또 그 트레이너는 누굴 봐줘요? 돈 낸 사람만 봐주죠. 아무나 봐주지 않습니다. 자신과 관계가 없는 사람은 봐주지 않아요. 또 오늘 말씀에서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정말 정말 꼼꼼한 어떤 의사 선생님, 정말 꼼꼼한 그런 트레이너 같은 모습으로 나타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스캐너가 있다면 정말 정밀한 스캐너이죠. 어떤 엑스레이가 아니라 엠알아이 같은 하나님이세요. 그렇게 정밀하게 꼼꼼하게 이스라엘의 모습을 계속 보시면서요, 계속해서 이것들이 잘못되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일부러 굳이 자신과 관계없는 다른 민족에 대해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이스라엘에게만 그렇게 하세요. 다른 민족에게는요, 그것을 전하지도 않습니다. 그냥 심판해버리면 끝나요. 근데 이스라엘에게는 왜 그렇게 하시는가? 이 고난을 통해서, 이 잘못된 것을 지적하는 것을 통해서 무엇을 하고자 하심입니까? 이제 그들을 회복시키시길 원하신다는 것이죠. 우리 삶에 정말 나쁜 일이 무엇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의 삶에 이 고난이 닥쳐오고 지금 포로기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아, 이것이 정말 큰 심판이라고 여겼을 것입니다. 그것도 한 종류의 심판인데요. 근데 우리가 에스겔서를 쭉 읽어보면 사실 진짜 심판은 따로 있다는 것을 우리 알게 됩니다. 근데 그것이 무엇인가? 오늘 말씀에 보면요, 이 팔 장 육 절입니다. 팔 장 육 절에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이 행하는 일을 보느냐? 그들이 여기에서 크게 가증한 일을 행하며 나로 내 성소를 멀리 떠나게 하느니라. 그럼 이것이 진정한 심판이라는 것이죠. 무슨 말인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성소를 떠나가게 되는 것, 하나님의 임재를 잃게 되는 것이 진짜 이스라엘 백성이 정말 두려워해야 하는 심판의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짜 심각한 결과라는 것이죠. 어떻습니까? 자녀에게는 가장 큰 비극이 무엇입니까? 부모의 훈계, 부모가 혼내는 것 아닙니다. 무엇이죠? 부모의 부재이지요. 부모가 안 계시다는 것이 자녀가 당할 수 있는 가장 큰 고난이죠. 근데 그렇게 본다면요, 지금 이 에스겔서 이 쭉 이어지는 말씀 가운데 하나님이 계속해서 어떻게 보면요, 잔소리라고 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징계의 메시지라고 할 수 있는 자꾸자꾸 말씀하신다는 것은요, 그 말씀하신다는 그 사실 자체가 사실 여전히 이스라엘에게는 소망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고난을 통해서 또 어떤 다른 이방 백성을 통해서, 이방 민족을 통해서 징계하신다는 사실은 여전히 그들이 하나님의 무엇이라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자녀는 누구만 혼낼 수 있습니까? 부모만 혼낼 수 있어요. 부모만 자녀에게 뭐라고 하는 것이죠. 말씀에 보면요, 징계가 없는 자녀는 반드시 망한다라고 하고요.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를 삼으셨기 때문에 때때로 우리에게 어떤 인생의 채찍, 사람의 매를 통해서 징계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두려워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안 살아가는데도 내 삶에 아무런 일이 벌어지지 않는 것. 아니, 오히려 내가 하나님을 떠나서 사는데도 세상적으로 더 잘 나가고 더 성공하는 삶이라면 그때서야 우리는 더 두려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고난으로도 채찍으로도 나를 징계하지 않으신다? 그러면 그 사람은 정말 구원받지 않은 사람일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고난을 당하게 됩니다. 고난 자체가 사실 좋은 것은 아니죠. 근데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누구를 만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을 듣고 하나님을 다시 만나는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고난을 그렇게 크게 나쁘기만 한 것으로 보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너무나 이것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때로 하나님을 멀어져 갔을 때 다시 부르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이 있다라는 것 자체도. 근데 그 당시에는 힘겨울 수 있겠지만요, 우리가 돌아보면 아, 그때 하나님께서 이러한 고난들을 통해서 어려움을 통해서 나를 다시 부르셨구나. 근데 그것을 깨달아야 하는 것이 바로 지금의 이스라엘의 백성들이었어요.
왜 우상숭배가 왜 가장 큰 문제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떠나가게 하는 것이거든요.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데리고 나서 예루살렘으로 가셨는데 거기서 무엇을 보게 하십니까? 우상들이 가득한 것을 보게 합니다. 우상들. 근데 그 우상에 한 가지 형용사가 붙어 있어요. 우리 삼 절에 보시면 삼 절 하반절에 가서 안뜰로 들어가는 북향한 문에 이르시니 거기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질투의 우상. 여러분, 우상은요, 어떤 종류나 그 크기에 상관없이 모든 것이 다 바로 이 질투의 우상이에요. 질투의 우상. 왜요? 누구의 질투를 불러일으킵니까? 하나님의 질투를 일어나게 하기 때문에 그것이 질투의 우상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의 전부를 원하세요. 구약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 끝까지 원하셨던 게 뭐예요? 이스라엘 너희가 나에게 전부를 달라. 너의 마음을 나누지 말고 <clears throat> 우상을 겸하여 섬기지 말고 모든 마음을 나에게 주어라, 이렇게 얘기하시죠. 왜 우상과 함께 겸하여서 하나님이 그곳에 계실 수 없기 때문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임재가 그 성소를 떠나가게 되죠. 그럼 이것이 정말 큰 문제라는 것입니다. 나중에 고난이 다가오고 하나님이 질책하실 때는 그래도 그것이 하나님의 부르심인데요. 정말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떠난다면요, 그것만큼 심각한 문제는 없지요. 그래서 신약에서도 사도 바울이 계속 이렇게 강조하지 않습니까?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 그것이 가장 큰 심판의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처할 수 있는 가장 비참한 상황, 하나님이 안 계신 것이요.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 그 전에 뭐라고 하시죠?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에베소서에서 그렇게 말씀하시는데요. 그 성령님께서 떠나시면 이제 끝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것을 알지 못한 채로요, 성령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 알지 못하다가 나중에 고난이 닥치고 어려움이 닥쳐야만 그때서야 아, 하나님이 나를 심판하시구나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clears throat> 그것이 아니라요, 하나님의 임재가 떠났을 그 당시 그 즉시로 우리가 알아차릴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분의 임재를 계속 사모해야만 그분이 언제 떠나시는지 무엇을 싫어하시는지 우리가 알 수 있거든요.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데리고 가서 보여주신 것처럼 우리의 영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데리고 다니시면서 우리의 삶의 곳곳에서 무엇이 우상인지를 보여주시기를 원합니다. 그 우상을 제거해야만, 야, 이것을 제거해야 내가 너와 더욱 함께 할 수 있단다. 지금은 내가 참고 있지만 이것을 너가 제거하지 않는다면 그 깊은 임재까지는 내가 너와 함께 할 수 없다. 그것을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말씀을 읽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것을 깨닫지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반응하시는지 보면요, 우리 십이 절 말씀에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의 장로들이 각각 그 우상에 방한 어두운 가운데서 행하는 것을 네가 보았느냐? 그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지 아니하시며 여호와께서 이 땅을 버리셨다 하느니라. 여러분, 우상을 숭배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이스라엘의 장로들, 지도자들도 핑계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하나님이 우리를 이미 먼저 버리셨기 때문에 우리가 우상을 숭배하고 있다. 이 선 전후가 바뀐 것이죠. 자기들이 먼저 떠나놓고서 하나님이 지금 아무것도 하지 않으시고 가만히 계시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보지 않으신다. 하나님 우리를 버리셨다. 우리가 때로는요, 이러한 기도들을 할 때가 있는데요, 참 조심해야 되는 것 같아요. 하나님 나를 버리셨는가? 하나님 나를 떠나셨는가? 근데 우리가 어떤 마음 가운데 그런 <clears throat> 억울함이나 때로는 하나님을 향한 그런 불만 때문에 그런 기도를 할 수 있죠. 하나님 정말 날 버리셨습니까? 근데 버리셨다면요, 버리셨다면 이렇게 기도할 수가 전혀 없다는 것이죠. 여전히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계시기 때문에 그런 기도도 할 수 있는 것인데요. 그런 기도 자체는 참 우리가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히려 믿음을 가지고서요, 하나님이 내 인생에 보이지 않을지라도 여전히 하나님은 나를 지켜보고 계시는구나. 여전히 하나님은 엠알아이처럼 그 곳곳마다 하나님의 눈이 가지 않은 곳이 없구나라고 믿음의 고백을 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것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믿음의 눈을 열어서 하나님이 내 삶을 곳곳을 여전히 지켜보고 계시다는 것. 그게 사실 하나님의 임재 연습이거든요. 느껴지지 않든 느껴지든 내 감정이 어떠든지 상관없이 하나님이 나와 지금도 여전히 함께 하신다. 말씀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난 가운데 포로를 통하여서 심판하시고 하고 계시는가? 그 목적은 단 한 가지입니다. 여러분, 에스겔서를 쭉 읽어보면요, 다른 어떤 성경에서보다 굉장히 빈번하게 등장하는 한 문구가 있습니다. 찾아보니까 육십 번이나 나오더라. 육십 번. 근데 그것이 무엇인가, 우리가 한 두 장 정도 앞에 가보시면 육 장부터 등장하는데요. 하나님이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심판하시고 치고 계시는가? 그 말씀에 대해서 보시면요, 육 장 우리 칠 절입니다. 육 장 칠 절에 너희가 죽임을 당하여 엎드러지게 하여, 그 다음에 뭐, 무엇이죠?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 십 절이에요. 그때야 <clears throat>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우리 십삼 절 마지막에도 뭐라고 합니까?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십사 절에도요. 내가 여호와인 줄 그들이 알리라. 이 말씀이 계속해서 반복됩니다. 하나님 왜 이스라엘 백성을 이렇게 치십니까? 너희가 잊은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하려 함이라.
근데 이 말씀이 보면요, 나중에 회복의 말씀에도 똑같이 나옵니다. 왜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을 회복시키십니까? 왜 이스라엘 백성을 포로로 잡아갔던 바벨론을 멸망시키십니까? 이방 민족들을 왜 심판하십니까? 똑같습니다. 목적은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본다면요, 사실 고난이나 축복이나 모두가 다 하나님의 부르심인 것이죠. 그걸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만 하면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기만 한다면, 그러면요 하나님의 목적이 우리 삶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런 얘기하죠. 씨에스 루이스인가요? 그분이 고난은 하나님의 메가폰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고난은 하나님의 메가폰이다. 이 말씀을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하나님 자꾸 자꾸 왜 이스라엘 백성에게 고난을 주십니까? 계속 외치시는 거예요. 내가 여전히 너희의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너희가 돌아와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에게는요, 사실 고난이 결코 고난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심판이 결코 심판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심판의 목적은 뭐? 다시 돌아오게 하는 거예요. 다시 회복의 초석을 놓는 것이 사실 심판이고요. 다시 부르시는 것이 바로 고난의 목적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지금 고난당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놀라운 어떤 축복을 누리고 있습니까? 그 두 가지는 방법은 다르지만 둘 다 동일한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어떤 부르심입니까? 우리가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나의 여호와시라는 것을 다시 한번 인정하는 것. 믿음으로 하나님이 선포하는 것. 이렇게 선포하면요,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가운데 그 부르심의 목적이 달성되는 것이거든요. 우리를 부르신 그 목적, 그 삶을 살아가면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증거하는 것. 그것이 저와 여러분의 그 사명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떠한 것을 통해서든지 하나님 부르시고 계세요. 메가폰을 대고서 부르실 때도 있고요, 세미한 목소리로 부르실 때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아는 자들이지 않습니까? 저희가 커머스에서 이제 수요 모임을 시작했는데요. <clears throat> 참 놀라운 것 같아요. 왜 놀라우냐? 정말 예상하지 않았던 아이들이 오거든요. 정말 제가 예상했던 애들은 그래도 이 신입생 가운데 교회 다니는 친구들이 몇 명 있더라고요. 그래서 걔네들은 오겠지. 근데 걔네들은 오지 않습니다. 근데 오히려 원래 있었던 친구들 중에요, 정말 지난 뭐 일, 이 년 동안 한 번도 안 왔던 애들이 또 오는 거예요. 근데 한 친구는요, 기도 제목인데 한 친구는 와서 저희가 첫 번째 시간 나누면서 그래도 너네 신의 존재는 다 믿지? 그랬더니 한 친구가 손을 들어, 저는 하나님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야, 역시 엠지. 그래서 오, 너무 잘 왔다. 너무 잘 오지 않았습니까? 무신론자인데 성경 공부를 하러 왔어요. 본인은 알지 못하겠지만 자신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이미 역사하고 계신 거죠. 근데 왜 하나님 안 계시다고 생각하니? 그랬더니 증거가 없잖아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증거가 없잖아요.
두 가지 마음이 들더라고요. 아, 증거를 어떻게 주면 좋을까? 그리고 난 한 가지는, 아, 주변에 정말 이 영혼을 품어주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구나. 그렇지 않습니까? 왜 증거가 없다고 얘기합니까? 주변에 그리스도인들이 있었을 거예요. 본인 알지 못했겠지만. 근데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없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임재를. 우리가 그걸 어떤 과학적인 실험으로 증명할 수 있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것을 미리 아는 자들, 볼 수 있는 자들이 삶을 통해서 보여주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야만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러한 자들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듣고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여호와인 줄 알게 하는 자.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가 에스겔과 같이 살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우리 삶 속에 하나님, 내가 제거해야 될 우상들이 무엇입니까? 한번 물어보시고요. 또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면 하나님, 내가 이것을 제거하길 원합니다. 성령께서 함께해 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 내가 고난을 당하든지 축복을 받든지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온 세계와 열방 가운데 증거하는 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먼저 하나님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믿음의 눈을 열어주시어서 여전히 우리 가운데 계셔서 세밀하게 이렇게 세세하게 자세하게 우리 삶을 살펴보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이제는 다시는 우리 하나님이 안 계시다, 하나님이 어디 계시느냐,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런 하나님 어리석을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어느 곳에서든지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때로는 우리가 죄를 범할 때마다 어떤 인생의 채찍과 사랑의 매로 우리를 징계하시는 그 하나님, 우리를 다시 부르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서 하나님을 다시 인정하게 되는 저희가 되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여전히 하나님 세상은 하나님이 없다고 합니다. 여전히 세상 하나님이 있다면 증거를 보여봐라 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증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여전히 살아계시며 여전히 세상을 다스리고 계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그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하나님 우리 삶을 통해서 우리가 먼저 인정하게 해주시고 하나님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그 증거를 보일 수 있는 증인된 삶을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우리 코너스톤 성도들 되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한번 같이 기도할 때 먼저 하나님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할 것이 있다면 하나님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에 여전히 질투의 우상들 가증한 것들이 살아있다면 하나님 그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가 오늘 하루 말씀을 읽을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 우상을 제하게 하여 주시어서 더 깊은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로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오늘 하루의 삶을 온전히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삶을 감찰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오늘 에스겔서의 말씀처럼 정말 세세하게 자세하게 하나님 무엇이 잘못되었고 무엇이 하나님의 임재를 떠나가게 하는지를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서도 <clears throat> 주님이 그렇게 보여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의 영역 가운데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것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떠나가게 하는 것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그러한 것들이 있다면 하나님의 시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동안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서도 하나님 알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그 모든 우상들을 파하여서 오직 주님만이 주님만이 우리 삶을 다스릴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일하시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성령께서 붙잡아 주시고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삶의 여러 가지 다양한 모든 것들을 통하여서 우리를 부르고 계신 주님 앞에 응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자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 고난을 당할 때나 축복받을 때나 어느 곳에서나 주님 여호와 하나님이 정말 나의 하나님이심을 깨닫고 여호와 하나님인 줄을 하나님 알라 하신 그 말씀대로 하나님 우리가 알고 깨닫고 주님 앞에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한 번 더 같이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브라질 출타 중이신 우리 담임 목사님, 또 두 분의 다른 목사님들과 함께 모든 과정 가운데 있는데 주님 그곳에서도 놀라운 주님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현지 사역자들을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말씀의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어서 치유와 놀라운 자유케 함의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성령께서 하나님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체력을 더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이 주간의 모든 여정 가운데 하나님 지치지 않고 하나님 맡기신 사역들을 잘 감당하고 돌아오실 수 있도록 또한 우리 계속해서 우리 알렌의 우리 유홍란 집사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유기덕 우리 형제님 주님 손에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그 가정 가운데 주님의 놀라운 위로와 평강이 넘치도록 또 영원한 하늘 소망을 바라보는 가정 되게 해달라고 우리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짖고 우리 다시 한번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주님, 주님 이 시간 주님 우리 담임 목사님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그곳에서 하나님 놀랍게 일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담임 목사님 통하여서 또 하나님 우리 이성규 목사님과 고명철 목사님을 통하여서 일하시는 우리 주님 하나님 그곳에 하나님 뜻이 있으셔서 보내셨을지언데 하나님 그곳에 있는 선교사님들을 축복하게 해주시고 현지 사역자들 또한 공부하고 있는 신학생들 하나님 놀라운 주님의 말씀이 선포되게 하시고 하나님 그들도 하나님 같이 하나님 예배를 세우는 자들 되게 하시고 교회를 회복시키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그 브라질 땅에 하나님 알지 못하는 영혼들, 하나님 거짓된 신을 섬기는 자들, 하나님 그저 하나님 종교가 되어버린 자들 가운데 다시 한번 주님 신앙의 놀라운 회복이 있게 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들의 주인이 되어 주시어서 하나님 교회가 세워지는 놀라운 역사 현장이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아버지 하나님 한 주가 남았습니다. 성령께서 더욱더 기름 부어 주시어서 하나님 맡겨주신 모든 사역을 감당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체력적으로 아버지 하나님 넘치는 샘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또 아프지 않게 해주시고 풍토병으로부터 지켜주시고 또 오고 가는 모든 일정 가운데 하나님 힘겹지 않도록 주님께서 먼저 예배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만난 자들을 만나게 해주시고 복음이 증거되어야 될 자들에게 증거되게 하시고 치유받아야 될 자들을 보내주시어서 하나님 육체적으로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하나님 자유케 되는 놀라운 역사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 유기덕 형제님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녀라 믿습니다. 주 하나님 어렸을 적부터 하나님 믿음의 가정에서 자라게 하셨고 하나님 전도사님이신 어머님을 통해서 또 복음을 듣게 하셨는데 아버지 하나님 그 복음이 하나님 그 마음 가운데 싹텄을 줄로 믿습니다. 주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백성으로 하나님 살아가는 데 어려움 당하고 있습니다. 주님 의식이 없는 상태이나 주님께서 말씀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이 모든 시간 어려움의 시간을 통해서 더 아버지 하나님 그 집사님의 가정에 놀라운 주님의 은혜와 구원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 아들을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그 가정의 아버지 하나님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원한 천국의 소망을 바라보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가능하시면 주님께서 일으켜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곳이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천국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영원한 평강이 넘치도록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